근력 운동을 하지 않고도 몸을 가볍게 트위스트 하기만 해도 바른 자세와 균형 있는 몸을 만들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코어의 힘은 강하게 준 채로 그대로 상체만 부드럽게 움직여서 옆구리와 허벅지까지 자극하는 전신 트위스트 운동 보여드릴게요. 먼저 바닥에 무릎은 골반 너비로 벌려 서주시고요. 그대로 손은 내 어깨 아래 그대로 놓아서 엎드려서 시작할게요. 그대로 엎드린 다음에 발끝으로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그대로 푸시업 자세 만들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한쪽 팔을 발끝 안쪽으로 뒤쪽으로 넘겨서 그대로 하늘을 향해 팔을 쭉 뻗은 다음에 스트레칭 해주시고요. 그대로 복부 힘 유지하면서 다시 돌아올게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대로 발끝 안쪽을 반대쪽 발 뒤로 넘겨서 그대로 팔을 쭉 뻗어 올리신 다음에 시선은 그대로 손끝 바라봐 주시고요. 그대로 복부 힘 유지하면서 내려오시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고관절 틀어지지 말고 엉덩이가 너무 높이 가거나 내려가지 말도록 그대로 몸을 일직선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대로 발끝 안쪽만 그대로 바닥 유지하면서 복부 스트레칭 해주시면 될 거예요.